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제이 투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EQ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제이들이 믹싱을 할 때 들어가는 하나의 기술이고요. 이 EQing이라는 것을 왜 하냐? 각각의 음악에 대한 음압을 조절하는 행위를 하기 위해 EQing도 하지만, 믹싱을 하다 보면은 사운드가 겹치면서 상쇄된다던가 아니면 증폭이 돼서 조금 듣기 거북한 소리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음악을 들었을 때 먹먹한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. 또 어떨 때는 음악이 찢어지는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을 막기 위해 디제이들은 EQing이란 작업을 합니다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기인데요. EQing을 할 때 low만 건드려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플레이 같은 경우는 제가 EQing을 안 잡은 거예요. EQing을 안 잡다 보니까 사운드가 갑자기 확 커져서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low만 건드려서 EQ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보다는 음악이 한결 더 좀 매끄럽게 넘어갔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EQing을 좀 더 세밀하게 걸어서 한번 음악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방금 제가 한 EQing 같은 경우는 B덱에 있는 랩을 조금 강조를 해서 이쯤부터 나오는 이 A덱의 베이스 라인인지 멜로디 라인을 자, 덮어버렸어요. 그냥 개인의 취향일 수도 있는데요. 이게 음악마다 조금씩 달라집니다. EQing 자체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노래를 low만 꺾어서 한다, 뭐 그렇게 플레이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하지만 믹싱 skill은 전혀 늘지 않습니다. 믹싱 skill을 그렇게 잘하고 싶지 않다, 그냥 나는 음악만 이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low만 꺾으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저처럼 욕심이 좀 있고 skill up 좀 하고 어디 가서 디제잉 좀 한다라고 얘기를 듣고 싶다면 low만 꺾는 스타일을 버리시고요. 다른 EQing 여러가지 만져보는 스타일로 연습하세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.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